오늘 운동은 벤치프레스, 바벨컬 이렇게 두 가지 했습니다. 오늘 벤치프레스는 백칠십까지 하고 나서 back-off 세트를 했고, 오늘 풀업을 안 했기 때문에 바벨컬을 사 세트 가져갔습니다. 자, 오늘 할 이야기는 어, 많은 분들이 우리 몸이 강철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 몸은 뼈가 인대나 건으로 이렇게 연결이 되어 있는데, 어, 인대나 건은 강철이 아니기 때문에 흔들립니다. 내가 팔을 다 펴고 있다 할지라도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근육이 아무리 세게 잡고 있다 할지라도. 그런데 언랙을 하고 나서 대부분이 나 무-, 원알엠이니까 무겁다고 빠르게 내리거나 빠르게 움직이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면, 어, 흔들리는 데 움직이는 꼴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급하게 움직이지 마시고 언랙하고 나서 보통 한 일 초라도 멈췄다가 내리거나 이런 습관을 가지신다면, 어, 자세도 훨씬 더 잘 잡히고, 어, 흔들리지 않기 때문에 무게도 훨씬 더 가볍게 들리게 될 겁니다. 잠깐 일 초 더 서 있고 일, 이 초 더 서 있는다고 일, 이 초 더 들고 있다 할지라도 그걸로 더 무거워지는 거 아니니까 잠깐 멈췄다가 움직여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원알엠 무게에서는 이게 더 커지기 때문에 더더욱 살짝 멈췄다가 움직이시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 벤치프레스 할 때 많이 이런 실수를 하시는 것 같습니다. 언랙 하자마자 바로 내리거나 이런 습관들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언랙하고 나서 팔을 편 상태에서 잠시 기다렸다가 바벨을 내리는 게, 어, 가장 중요합니다. 어, 벤치프레스 할 때 그래서 제가 원알엠을 할 때도 보면은 언랙하고 나서 살짝 기다리면서 등을 잡고 또 잡고 나서 바로 내리는 게 아니라 잠깐이라도 멈췄다가 바벨을 내리는 꼴, 어, 내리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거는 스쿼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쿼트도 저를 보면은 서서 중심을 잡고 다 흔들리는 거를, 어, 몸에 확실히 얹어질 때까지 기다린 상태에서 완전히 얹어졌다 싶으면 그때 앉기 시작하는 겁니다. 흔들릴 때 앉으면은, 어, 내가 바닥이 흔들리는 거랑 마찬가지로 몸이 같이 흔들리기 때문에, 어, 훨씬 더 무거워지게 됩니다. 저도 이런 실수를 많이 하곤 합니다. 근데 제가 이런 실수를 할 때랑, 아, 저번에 너무 급하게 내려서 이번에 실패를 했네, 이런 경험이 많기 때문에 살짝 기다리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흔들릴 때 움직이면은 내 코어도 같이 흔들립니다. 특히 스쿼트가 그게 심한데 바벨이 흔들릴 때 같이 내려가게 되면 코어도 흔들려서 부상을 당할 위험도 더 커지게 되니까 살짝 더 기다려 보시기 바랍니다. 탄력봉이 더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살짝 기다리는 습관들, 어, 특히 신장 반사를 적극적으로 이용하는 운동들은 더더욱 기다렸다가 미는 이런 습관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오버헤드 프레스나 이런 데드리프트는 바닥에서 들기 때문에 그게 훨씬 더 덜하지만, 어, 이 이 스쿼트나 벤치프레스 같은 경우에는 신장반사를 쓰기 때문에 내려오기 전에 중심을 잡고 내리시는 게 훨씬 더 안정감 있고 가볍게 들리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